민주당이 내일부터 시작이 되는 22대 국회에서 본격적인 국민과의 약속 실현에 들어갑니다. 민주당 검찰개혁 태스크포스 단장인 김용민 의원은 오는 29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열린 회의에서 7월 초까지 각론 법안을 만들어 의원총회에서 당론으로 추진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을 했습니다. 김 의원은 수사권과 기소권은 분리한다는 전제하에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청을 신설하는 일안, 검찰청을 유지하되 기소권은 검찰이 갖고 수사권은 국가수사본부나 중대범죄수사청이 갖는 이안을 제시했습니다. 대다수 국민들이 검찰청의 폐지와 수사권 기소권 분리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 22대 국회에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해내야 합니다. 김 의원의 뚜렷한 의지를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특히나 오늘 오후에는 민주당 정치검찰 사건 조작 특별대책단에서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제기한 술자리 진술조작 회유 의혹과 관련하여 대북송금 사건 검찰조작 특검법을 22대 국회에서 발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중 김동아와 노종면 당선인의 발언이 크게 주목을 받았는데 검찰과 언론을 직격하는 관련된 영상 짧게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가고 사건의 실체가 하나하나씩 밝혀질수록 이게 이재명 대표와 우리 야당에 대한 사법 리스크가 아니라 검찰의 조작 리스크다. 조작 리스크 이미 밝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검찰의 사건 조작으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위협받고 있고 우리 대한민국 헌정 질서가 파괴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검찰의 조작 리스크에 대해서 우리 TF와 우리 민주당이 끝까지 싸워서 바로 잡도록 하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언론에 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떤 그 중요한 정황 증거가 나오면 그걸 보도하는 언론이 그걸 좀 검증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발표하거나 다른 언론이 보도한 내용을 그대로 인용해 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참인지 근거가 있는 주장인지 좀 검증해서 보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패턴이 이렇습니다. 중요한 보도나 저희들 주장이 나와요. 관련된 자료의 일부를 공개하고 추가 자료 공개를 또 요청합니다. 그럼 검찰이 답을 합니다. 검찰이 답을 할 때 비로소 언론 보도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번 뉴스타파가 중점적으로 보도하고 있는 국정원 문건도 마찬가지예요. 국정원 문건의 실체를 언론사가 공개하면서 보도를 하고 있는데 최소한 그 문건의 진위라도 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있다가 검찰이 뭐 이거는 기밀이어서 보도하면 안 되는 것이고 뭐 내용을 일부 발췌해서 왜곡했다고 하고 이런 입장을 하면 검찰 입장을 그대로 보도해 줍니다.
그나마 그거라도 해서 어떤 사건이 알려지는 것에 만족해야 할까요? 부디 검증을 해달라. 저희들 주장을 받아달라는 게 아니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건을 조작했는지 여부를 가려야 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언론은 검찰의 입장을 또는 저희 민주당의 입장을 단순 인용 보도해달라는 게 아니라 그 주장이 맞는지 검증해서 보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벌써 22대 국회가 내일로 다가온 만큼 민주당은 국민이 왜 22대 총선에서 표를 크게 몰아줬는지를 제대로 인식해 열심히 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서울시가 저출생 문제에 대해 내놓은 대책이 다른 지역과는 남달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정관난관 복원시설을 위해 1인당 최대 100만 원을 지원하겠다며 예산을 편성했기 때문입니다. 정관복원시술비를 지원해 아이를 낳고 싶은 부부들은 의료비 걱정 없이 쓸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는 것인데 정말 오세훈의 발상이 이것밖에 안 되는 것인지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차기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는 야망을 가진 사람이, 그것도 서울시장이나 하고 있는 사람이 저런 멍청한 정책을 펼치고 있다니 그냥 웃음만 나올 지경인데요. 한편 국회에서 통과한 5개의 법안 중 윤석열은 세월호 참사 지원법은 의결하고 나머지 4건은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따라서 윤석열은 헌정사상 처음으로 가장 많은 거부권을 행사한 사람으로 무려 14번이나 행사를 했는데요. 오늘같이 한 개의 법안만 거부하지 않은 것으로 봐서는 자신이 마음에 드는 것만 입맛대로 수용하고 나머지는 폐기해버리는 것인지 정말 이런 거부권에 대한 권한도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반드시 민주당과 야당은 내일 22대 국회 첫날을 맞이해 이런 윤석열의 무차별적인 거부권 행사에 맞서 당당하게 역할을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나 민주당과 야당은 이번 주 토요일에 다시 한번 해병대 특검법에 대한 2차 범국민대회 상경투쟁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1차 때와 같이 많은 사람들이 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직 2차 모임이 있는 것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주위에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은 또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